안녕하세요. 여러분, 환영합니다.
이 비디오에서는 Bowers and Wilkins PX7 헤드폰의 마이크를 테스트할 것입니다.
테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. 지금 저는 일반적인 볼륨으로 말하고 있습니다.
여우가 구두를 뛰어넘습니다.
그녀는 해변에서 조개를 팝니다.
피터는 종이 한 팩을 집어듭니다.
나무 더미가 나무를 던질 수 있을까요?
지금 저는 부드럽게 말하고 있습니다.
여우가 개를 뛰어넘습니다.
그녀는 해변에서 조개를 팝니다.
피터는 종이 한 봉지를 집어듭니다. 나무더미가 나무를 얼마나 던질 수 있을까요?
마이크가 거리 소음을 잘 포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
여우가 개를 뛰어넘습니다. 그녀는 해변에서 조개를 팝니다. 피터는 종이 한 봉지를 집어듭니다.
나무더미가 나무를 얼마나 던질 수 있을까요? 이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저는 일반적인 볼륨으로 있습니다.
사람들은 정상을 뛰어넘습니다.
해변에서 피터는 종이 한 봉지를 집어듭니다.
나무더미가 나무를 얼마나 던질 수 있을까요? 부드럽게 말하며 포크댄스를 춥니다. 그녀는 해변에서 조개를 팝니다. 피터는 종이 한 봉지를 집어듭니다. 나무를 얼마나 던질 수 있을까요?
메가폰이 그 소리를 잘 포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
그녀는 해변에서 조개를 팝니다.
종이 한 봉지를 고칠 수 있어요.
나무더미가 고기를 얼마나 잘 자를 수 있을까요?
그리고 들으실 수 있듯이 중간 마이크처럼 들립니다.
내 말이 잘 들리긴 하지만 소음도 들려요.
그리고 이 헤드폰은 거리 소음을 차단하지 않았습니다.
그래서 그게 전부입니다.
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을 고려해 주시고 비디오에 좋아요를 남겨주세요.
우리에게 정말 중요해요.
나중에 봐요.